꽃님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아이는 어, 큰 껑의 비름입니다. 풍성하지는 못해도 이렇게 예쁜 꽃을 이렇게 올려줍니다. 어, 꽃 올려주는 걸 보니까 너무 반갑고 정말 이 아이가 씩씩하게 이렇게 자리를 어, 이렇게 채워준 게 너무 감사한 모습이에요. 또 이 아이도 어, 한 줄기를 꺾어다가 어, 심었는데 이렇게 풍성해졌습니다. 이 아이가 가끔씩 어, 보라색, 청보라색 꽃을 올리기도 한답니다. 어, 이 아이도 참 음, 귀한 모습입니다. 예, 달리아는 어, 지난번 여름에 지저분하고 너무 키가 커서 한번 싹 잘랐는데 다시 꽃을 피워준데 꽃 송이는 조금 적어요. 그래도 예쁜 꽃을 이렇게 보여준답니다. 예, 우리 청꽃, 예, 흰 청꽃입니다. 하얀 청꽃인데, 아, 청꽃이 이제 멋스럽게 이렇게 되네요. 근데 이 흰 청꽃은 보라 청꽃만큼 예쁘진, 어, 숱이 좀 적은 것 같아요. 예, 숱이 이렇게 좀 보세요. 가까이 숱이 좀 적어요. 예, 그렇습니다. 이 아이는 보라 청꽃인데요. 한번 보세요. 가까이 클로즈업 해볼게요. 엄청 풍성하지요? 예, 이렇게 풍성하답니다. 이 청꽃은 꼭 키워볼 만합니다. 이 보라색이 올해 처음으로 꽃피는데 모종 사서 어, 처음으로 꽃피는데 이것이 어, 더 풍성해지면은 정말 장관이고 예쁠 것 같아요. 이제 모양도 좀 잡아줘야 되고, 이 아이는 활짝 많이 피었네요. 예, 주행 채송화 호꺼 이제 이 시간부터 꽃대를 올려가 하나 둘 피어오릅니다. 예, 이 아이는 어, 풍성하면 참 예뻐요. 어, 이번에 아직은 이 시간에는 풍성하게 올라오지는 않습니다. 예, 목수국이 이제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이 목수국은 오래가는 아이입니다. 맨드라미가 뒤에 숨어서 이렇게 어, 너무 풍성하네요. 어, 토종 맨드라미 언제 봐도 좋아요. 예, 뒤에는 부용인데 심은 지 꽤 오래됐는데 그늘이라서 그런지 꽃을 안 보여줘요. 올해는 부용이 실패작 같아요.
예, 가우라. 가우라의 멋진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아, 비가 오고 이래서 가우라가 많이 좀 지저분해졌습니다. 예, 그래도 위에는 참 풍성하죠. 이 가우라가, 어, 너무 예쁜, 음, 모습으로 한창 피었는데 조금 촬영이 늦은 것 같네요. 예, 달리아가 여기도 노란 달리아가 이렇게 얼굴을 보여주네요. 예, 붓들레아도 제가 완전히 쳤습니다. 이렇게 또 잎이 올라서 하나씩 둘씩 피기 시작하네요. 예, 이거는 부처꽃인데 부처꽃을 제가 한번, 어, 자르고, 어, 두 번째 꽃이 피었는데 이제 세 번째 꽃을 올리려고 이렇게, 음, 새싹이 올라오는 거 보니까, 어, 또 구월에 꽃을 한 번 더 피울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정말 부처꽃은 꽃이 너무 아름답기도 하지만, 어, 계속 피는 그런 효자장, 효자식품, 아, 참, 어, 효자, 어, 꽃입니다. 예. 예, 우리 여기는 누엘리아, 누엘리아가 이렇게 이제 꽃대를 아침에 많이 꽃몽으로 이렇게 올려주네요. 지금 아침 이른 시간이 돼서, 어, 얘가 많이 올리지는, 어, 활짝 피지를 않아가 좀 풍성해 보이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게 한 열 시 이 정도 되면은 풍성해질 거예요. 지금 꽃대는 많거든요. 어, 이 아이는 조금 그늘에서도, 어, 반그늘에서도 꽃을 잘 피워주네요. 예, 우리 칸나도 우뚝 서서 이렇게, 예, 꽃을 보여주고요. 예, 그렇습니다. 이 아이도 청꽃이 올해 큰 모주에서, 어, 이사했는 아이고요. 아게라덤을 또 빈자리 여기 또 심어놨더만 아게라덤이 보라꽃이 이렇게 많이 피어나네요. 너무 예쁘죠? 예. 아, 아나베, 아, 예, 엔드리스 서머 수국. 이거 안 필 줄 알더만 이번 비 오고 나니까 <laughs> 꽃대를 다 물어가, 이렇게 물어 있던 것들이 꽃을 피워주네요. 예, 이 아이는, 어, 제가 먼저도 말씀드렸지만은 이걸 다 잘라내도 세 가지에서, 세 순에서 올라오는 아이라서 이렇게 끝까지 꽃을 피워도 상관이 없습니다. 원예수국은 이렇게 하면 내년에 꽃이 안 오거든요. 음, 그렇습니다.
우리 지난번에 보여드린 톱풀도 또 더 풍성해진 것 같아요. 꽃 송이는 어, 이 차 개화하면 좀 적어져요. 그래도 꽃은 빼곡히 지금 올라오고 있네요. 어, 전지를 이렇게 해가면서 어, 꽃을 정원을 관리하면요, 일 년 내내 꽃을 어, 겨울 말고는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예, 이거는 무엇인지 알죠? 메리골드. 여기저기 빈자리에 메리골드는 잘 살기 때문에 어, 자리매김을 해서 허전한 화단을 이렇게 메꿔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여러분 너무 예쁘죠? 이게 천일홍인데요. 예, 너무 예뻐서 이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사실은 이렇게 오늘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어, 너무 예쁘죠? 예, 이거는 어, 정말 예뻐서 그냥 지나갈 수가 없는 그런 우리 천일홍입니다. 이 아이는요, 지금 이 시기 이맘때쯤 따서 살짝 쪄서 말려서 꽃차를 해놓으면은 색상이 와인색보다 더 예뻐요. 진한 분홍색 색상이 나오는데 향도 은은하고요. 약간 단맛도 있고, 예, 심신을 편안하게 해준다고 이렇게 쓰여 있더라고요. 어, 정말 이 차가 어, 담소 나누기도 좋고 손님 접대하기도 좋은 그런 귀한 차가 된답니다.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 차에다가 어, 잣이나 이런 걸 한두 개 띄우면 더 예쁘죠. 예, 그렇습니다. 이 아이는 사계국인데 이제 꽃몽우리가 이렇게 속에서 생기려고 자리 잡고 있네요. 이 아이는 설이 오기 직전쯤 그 정도 좀 기온이 내려가야 어, 이 아이는 꽃을 어, 피우더라고요. 예, 이거 아스타, 아스타도 어, 꽃몽울을 맺어 가지고 상당히 오래 가네요. 음, 이거 이제 뭐잖아, 아스타는 필 것 같아요. 예, 이 아이도, 이, 이 아이도, 예, 아, 꽃몽우리를 맺어서, 음, 꽃몽우리를 맺어서, 어, 이제 시월 되면 파 이렇게 피워주겠죠. 너무 기대됩니다. 예, 이 아이 너무 예쁘거든요. 음, 기대됩니다.
예, 크레마티스 이 차 개화 했습니다. 이제 지금부터 시작이죠. 이렇게 이 차 개화를 하고 이 아이가 예, 여기도 있네요. 여기저기서 이제 꽃이 올라올 것입니다. 이것은 더덕꽃인데 더덕꽃도 참 예뻐요. 여기에 더덕이 올라와서 꽃이 이렇게 달려 있네요. 음. 여기는 어, 지난번에 여름 모종을 해서 어, 그늘막을 씌워놓고 했던 아이인데 이렇게 많이 컸답니다. 어, 꽃은 언제 물어줄런지 너무 세력이 좋아서 꽃이 빨리 안 오네요. 이건 당아욱이고요. 이거는 부용인데 부용은 좀 적지만 이것도 이제 잘 자라고 있고요. 예, 내 세이지도 다시 피워주네요. 지금 이 아이들을 보니까 아, 제이의 봄 같아요. 새싹이 이렇게 아, 다시 올라오고요. 구월 되니까 꽃도 다시 피워주는 이런 것들을 보니까 아, 제이의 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꽃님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고 복된 하루 되십시오. 샬롬.